X의 n제곱을 미분해서 nx의 n-1제곱이 되는 건 n이 이제 유리수까지일 때는 가능하다라는 거 증명 다 했지. 근데 이제 로그 미분법을 했기 때문에 n이 실수일 때, 즉 무리수까지 포함해서도 nx의 n-1제곱으로 미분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증명을 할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x의 파이 제곱을 미분하시오. 자, n이 파이인데 파이가 무리수지, 그치? 그럼 얘를 미분할 때도 똑같이 nx의 n-1제곱, 즉 n이 파이기 때문에 파이 x의 파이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미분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렇게 되는지 이제 증명 한번 해보자. 증명은 로그 미분법을 이용해서 할 거야. 로그 미분법이라는 게 뭐였어? 양변의 절대값을 씌우고 거기에 밑이 2인 로그를 취한 다음에 양변을 각각 미분을 해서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였지. 기억나지? 바로 앞에서 했던 거. 첫 번째 양변의 절대값 거기에 자연 로그 취하고 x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y'에 대해서 정리한다. 자, 이런 방법으로 얘를 증명을 해줄 건데 이 y는 x의 n제곱의 절대값을 씌우고, 그러니까 절대값 y는 절대값 x의 n제곱, 여기 양변에 자연 로그를 취해주는 거야. 됐지? 그 다음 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줘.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 자, 그러면 얘는 ln fx의 꼴이니까 얘는 y분의 y'이지. 자, ln 절대값 fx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fx분의 f'x가 된다고 했지, 그치? 자, fx가 지금 y로 바뀐 거잖아. 이거는 얘를 미분해주면 얘는 nln 절대값 x이기 때문에 n 곱하기 ln 절대값 x 미분해주면 x분의 1이지. 그러면 우린 y'을 알고 싶으니까 양변에 y를 곱해주면 되겠고, 그럼 y'은 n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y인데 y가 뭐냐면 x의 n제곱이잖아. 그래서 y 자리에 x의 n제곱 대입을 해. 그럼 n 곱하기 x분의 1 곱하기 x의 n제곱. 따라서 n 곱하기 x의 n-1제곱 되지. Y는 x의 n제곱, n이 실수일 때 로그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해주니까 nx의 n-1제곱이 됐다는 거야. 이제 결국은 n이 어떤 수든 간에 실수 범위에 있는 모든 거 어떤 거든 간에 미분하면 nx의 n-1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예를 하나 더 풀어보면 y는 3x제곱 마이너스 2의 루트 5제곱. 그럼 이거는 합성함수 미분법도 이용해야 되겠네, 그치? 자, 어쨌든 여기 루트 5가 있으니까 n, 루트 5 3x제곱 빼기 2에 루트 5 마이너스 1 해준 다음에 3x제곱 마이너스 2를 미분한 6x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렇게 해서 정리한 거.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 결론은 그거야. 결론은 x의 n제곱은 미분하면 nx의 n-1제곱이야. 제일 처음에 할 때는 n이 딱 자연수일 때만 미분할 수 있었는데 그걸 n이 정수 범위, 유리수 범위, 실수 범위까지도 다 가능하게 확장을 해서 증명을 다 했지, 그치? 자, 그 증명하는 과정에서 자연수에서 정수로 넘어가는 과정에 몫의 미분법을 이용했고, 그 다음에 유리수 범위로 확장할 때는 합성함수 미분법 이용해서 증명했고, 그 다음에 실수 범위로 넘어갈 때는 로그 미분법을 이용했어.